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요새 몇 개 업종에서는 하방 경직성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성장성이 좀 있고 수익이 좀 나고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가 turnaround하는 업종 대표주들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 엔터 관련주들이 IP 매출이 고성장하고 있는 회사, 이게 핵심이에요.
아, 네. 오.
아티스트한테 주는 돈이 적으니까 음원이나 그다음 광고, 그다음에 뭐 MD, 굿즈, 너튜브 뭐 이런 것들에 나오는 수익들은 전부 다 기획사가 가져가요.
음,
엔터사들이. 송프로님, 여기 그래프 한번 보세요.
네. 음.
그 기존 엔터 3사의 매출 총 이익률이 나오죠.
오.
그럼 보면은 지금 JYP가 제일 높긴 한데 JYP가 조금 올라갔다가 이제 좀 기복이 있었고, 그 다음에 SM은 보니까 좀 꾸준히 하고, 그 다음에 YG는 오히려 바닥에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기복이 좀 있어요? 네. 그냥 꾸준하고, 네. 올라가고 있는 느낌?
그리고 매출 원가는 이제 비용이잖아요.
네.
그죠? 아티스트한테 실제로 지급하는 그런 돈들이겠죠.
음.
근데 매출 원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죠.
좋은 거죠?
왜냐면은 그럼 이익이 많아지는 거니까.
네.
그래서 매출 원가 보니까 YG엔터가 지금 추세는 계속 떨어지는 추세죠.
음.
그리고 추세를 봐야 돼요.
네.
SM은 그냥 비슷한 추세인데 좀 떨어지고는 있었어요. 그리고 JYP도 제일 많이 지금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오고 좀 변동성이 JYP는 좀 많죠.
네. 떨어졌는데 다시 최근에 올라가는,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보면은 지금 매출 총 이익률 추이가 좀 우상향으로 하는 회사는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게 YG. 그 다음에 예, 그렇죠.
흐름이 제일 좋아 보여요.
매출 원가는 또 떨어지고 있는 것도 그 중에서 비교해 보면은 YG.
네, 꾸준하게.
그리고 아까 블랙핑크도 YG.
YG.
예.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사례를 가장 잘 대변하는 회사가 지금 YG 엔터로 좀 보고 있어요.
오.
그래서 적자였던 여러 이제 기타 사업들이 다 정리를 했어요. 싹 다 정리하고 이제 본업의 실적이 막 좀 돋보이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업 부분별로 매출액과 매출 원가를 다 공개해 버렸어요.
오, 네.
투명하게. 그래서 이제 GPM이 이제 매출 총 이익률이라고 하거든요. 그 GPM을 우리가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빅뱅하고 블랙핑크를 바로 공개를 다 하니까 바로 이 친구, 이 아티스트의 그 수익성 다 비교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딱 보이겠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정상급 스타와 신인 아티스트하고 차이가 얼마나 이 IP에 영향을 주는지, 높은 IP를 영향을 주는지 바로 비교가 됐던 거죠.
음. 아,
그래서 간단하게 2017년까지는 빅뱅이 있었고 2018년 이후에는 빅뱅이 없고 그 자리를 블랙핑크가 들어간 거예요.
네. 음, 블랙핑크
그래서 빅뱅이 한 20% 정도 매출 총 이익률이 나왔다고 하면은 지금 블랙핑크는 몇 프로 정도 나오게요?
훨씬 이익은 높을 것 같은데?
40% 나옵니다.
40%?
네. 그래서 YG를 한번 그래프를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YG 엔터테인먼트의 그 별도 및 그 연결 수익성 추이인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GPM은 매출 총 이익률을 했고 OPM은 영업이익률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잠깐 보면은 그 매출 총이익률은 그냥 GPM은 조금씩 우상향 하는 건데 OPM 영업이익률이 확 떨어졌다가 확 올라가고 있죠.
조금씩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요? 네.
이게 이제 여기 간접비를 다 뺀 거거든요. 매출 총이익률에서 또 간접비를 추가적으로 뺀 게 영업이익률 OPM인데 간접비를 다 빼고도 2019년부터 영업이익률이 확 올라간다는 거는 IP 매출, 아까 얘기한 그 IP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네. 와, 확. 네. IP가
이게 또 타이밍이 딱 코로나 시기하고 좀 겹치 맞물리죠. 예.
맞물려가지고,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팬덤 플랫폼 이제 플랫폼이나 그 굿즈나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또 유튜브나 뭐 그다음에 그런 광고 같은 거를 해가지고 요런 그 OPM의 순위를 보이게 된 겁니다.
아.
네.
이렇게 그래프로 확인하니까 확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네.
이 여의도백화점 1편에서 NFT 다루실 때 이 엔터사들이 플랫폼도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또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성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자, 이제 아까도 우리 아까 얘기했죠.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멍석을 깔아야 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해야 돼요.
그쵸. 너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19 여러 산업도 이제 붕괴시켰지만은 오히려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성장의 촉매제가 된 게 바로 이 플랫폼 사업이에요.
플랫폼.
하이브하고 그 YG 엔터가 같이 이제 투자해서 만든 게 위버스. 예, 투자해서 만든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지분 합작을 한 거고, 그다음에 JYP하고 SM이 이제 합작해서 지분 투자한 게 지금 DOU.
위버스. 만들었죠. 네. 디어유.
원래 SM이 가지고 있다 JYP한테 지분을 팔아서 이제 같이 공동으로 이제 투자하게 된 게 DOU.
네.
그다음에 NC소프트가 이제 하고 있는 게 유니버스. 그래서 이게 크게 세 가지의 플랫폼으로 지금 나뉘고 있어요.
네.
하이브하고 YG 엔터가 이제 그 개발한 위버스는 뭐 제가 아까 BTS 공연 처음에 따라 보러 갈 때 여기서 이제 가입해서 한다는 거죠.
가입해서, 네.
이게 이제 있는 거고요. 이건 기존에 좀 있던 거고, DOU는 처음 들어보셨죠?
디어유, 그러니까요. 조금 생소해요.
DOU가 이렇게 위버스를 하이브하고 YG 엔터가 만드니까 거기에 뭐 대항마? 그런 걸로 야 그럼 우리도 만들어 가지고 한 게 JYP랑 SM이 만든 이제 저기 지분 투자를 해서 만든 게 DOU인데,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DOU가 훨씬 지금 제가 보기에는 좋아 보여요.
<laughs> 네. 네. 오, 왜죠?
아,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전 세계 최초 팬덤 플러스 위버스의 실적 추이가 나오죠. 2020년에 매출액이 한 2,500억 정도 했고요. 영업이익이 한 174억 정도 했어요.
네.
그 2021년 참 그 실적은 자회사 실적은 뭐 공개 전이지만 누적 매출액이 한 1,500억 정도 했고, 하여튼 2,500억에서 뭐 1,500억 왔다 갔다 좀 하고 있고, DOU는 새로 상장한 회사예요.
네.
근데 DOU는 2021년 매출액이 400억이에요. 아까 위버스에 비해서 뭐 5분의 1도 안 되죠.
오. 네.
매출액이. 근데 영업이익이 149억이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위버스는 매출액이 5천억, 2,500억이나 되는데 영업이익은 170억밖에 안 돼.
네.
근데 DOU는 400억밖에 매출액이 안 되는데 영업이익은 149억이야. DOU가 장사를 잘하고 있다는 거죠.
잘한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유료 구독 서비스. 우리가 그 너튜브도 유료 구독하면은 매달 9천 몇백 원씩 내잖아요.
아, 매달.
DOU도 그런 이제 그 구독료를 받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그 구독자들이 쉽게 떠나질 않아. 그러니까 팬덤이 너무 강한 거지.
아.
위버스도 좋아요. 왜냐면 두 개 회사가 일단은 출시한 이후 1년 만에 흑자 전환 다 하긴 했어요.
네. 음.
다 하긴 했는데 매출액 대비해서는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디어유가 좀 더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게 이제 그 얘기고요.
아, 네. 그러면 디어유를 조금 더 주목을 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주요 서비스들은 어떤 게 있나요?
네. 네. 아, 공부를 했어요. 밤을 새서. 네.
<laughs> 어떤 게 있나요?
디어유에는 버블하고 Listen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일단 버블은 뭐냐면 내가 이제 거기 아티스트하고 대화하는 그 메신저 같은 거예요. 그래서 1대1로 내가 막 아티스트랑 얘기를 하는데 이게 딱딱딱 치면 다 번역이 돼.
와. 와.
번역 기능이 첨부돼 있어.
와.
그래서 전 세계 어느 누구든 이 버블에 들어가서 아티스트하고 마음껏 대화할 수 있어.
아티스트랑 대화할 수가 있네요.
1대 다로, 또 1대1도 되고 1대 다도 되고 자기 언어로.
자기 언어로. 음, 음, 음.
120만 구독자까지 올라갔어요. 분기별 평균 구독자 수 추이가.
음.
이렇게 이제 성장이 급격하게 되고 있고, 왜 그러냐면은 아티스트가 많아.
네. 음.
240명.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디어유의 구독자 비중에 보시면은 19세 이하인데 특이한 게 하나 있어.
19세 이하가 63%. 뭐예요?
40세.
어머, 뭐지? 왜죠?
<laughs> 저 같은 사람, 엄마 뭐, 딱 19세 이하하고 40대 딱 20살 차이잖아.
자녀랑 같이 하는 건가요? 부모, 부모. 그렇네요. 부모님들.
부모 팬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부모들도 싫지 않은 거예요. 예.
아, 같이 즐기는 거네요.
딱 저라니까요, 고인돌.
그렇네요.
<laughs> 그리고 디어유의 국가별 구독자 비중을 보면은 국내가 29%밖에 안 돼요.
네. 그럼 나머지는 다 해외라는 거네요.
다 해외예요. 그러니까 이게 특이한 상태인 거예요, 지금 디어유는.
이야.
그래서 이 매출 구조나 이 그 팬덤 구조가 굉장히 튼튼해요, 디어유가.
네, 네.
이제 여기서 오늘 메타버스의 결정체를 보여드릴 거예요.
뭐예요?
디어유의 그 버블이나 뭐 Listen 뭐 이런 프로그램들은 그냥 플랫폼이 아니라 그냥 각자 그 서비스예요.
서비스 중에 하나죠?
근데 이거를 디어유가 조만간, 아직 이제 출시 안 했는데 마이홈이라는 메타버스를 만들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 메타버스에 수많은 방들이 있어요.
네.
그 방을 다 할당을 주는 거예요, 여기 구독자한테. 그럼 내가 옛날 싸이월드처럼 방을 꾸미는 거야.
아.
내가 만약에 블랙핑크의 리사 팬이면은 리사 뭐 음원도 여기서 사서 넣고, 리사의 그런 굿즈, 그 디지털 굿즈죠, NFT 사서 여기다 갖다 넣고 방을 막 꾸며놓고 있으면은 아티스트가 방문을 해.
음. 아.
아바타가.
음.
리사 아바타가 딱 와가지고 내 방으로 와.
와.
다른 구독자들이 어떻게 하겠어? 그 방으로 다 몰린다고.
같이 들어오겠죠?
그럼 이제 해외에 있는 여러 구독자들이 내 방으로 들어왔으면 같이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그게 뭐 있다고?
음. 트랜스, 네, 버블로.
버블. 버블로 다 대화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리사를. 그러면서 거기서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면서 또 BGM도 사고, 너 이거 있어?
네.
나 이거 있어. NFT로 다 결제하고.
음.
그러면 NFT 코인도 여기서 운용을 해야 되겠죠?
이 마이홈이라는 게
어마어마하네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티스트와 팬을 연결을 해주면서 동시에 팬덤이 더욱더 강화되는.
그 안에 굿즈도 있고 다 넣은 거예요. 그 안에 뭐 이제 예, 뮤직비디오도 넣고 다 넣겠죠.
모든 소비들도 다 이루어지고. 아니, 처음에는 뭐 엔터사들이 메타버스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뭐 트렌드니까 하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진짜 이것 때문에 엔터사는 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또 인사이트가 들거든요.
근데 게다가 특이한 거는 디어유가 이런 산업 구조에 나온 상장된 회사가 처음이에요.
네.
예.
처음으로.
위버스는 상장이 안 돼 있잖아요. 예.
그렇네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SM의 이수만 대표가 2021년 작년 11월에 K-팝 시대를 선도할 키워드가 prosumer다.
프로슈머다.
Prosumer가 뭐냐면 프로듀서와 그 다음에 consumer의 합성어예요.
생산자와 소비자가 같이.
즉 기획사가 제작한 IP 기반의 오리지널 콘텐츠가 prosumer들에 의해 공간적이든 뭐 시간적이든 제한 없이 무한 확장되는 시대에 도래했다는 얘기인데요. 마이홈 서비스가 바로 그런 과정 중에 하나다.
딱 그런 거네요. 또 resell 시장도 그렇게 크다고 들었거든요.
네. Resell 시장 또 이거 생소하신데 미국이 2019년 1월 기준으로 50개 주, 이제 각 주가 있는데 50개 중에서 38개 주에서 재판매, resell이 가능하게 됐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암표.
네. 그러니까 사실 암표는 불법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암표를 합법화시켰어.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러냐면은, 자, 암표는 우리 정 PD님이라고 우리 PD님이 계신데, PD님이 저기 뭐야, 그 엔터사야.
네.
근데 송프로님은 티켓을 살 수가 없어.
네.
다 팔렸어. 그래서 제가 정 PD님한테 티켓 산 게 있어. 100불에. 근데 송프로가 막 필요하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럼 내가 암표 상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200불에 팔아요.
200불에 팔어. 그리고 나는 100불을 주고 사왔잖아요? 그럼 난 100불에 이득이죠.
네.
그럼 누가 가죠?
혼자.
그럼 내가 갖죠.
네.
이거가 암표 시장이고요. Resell 시장은 그 플랫폼이 있어요.
네.
플랫폼에서 내가 이거를 200불에 내놔요. 내놓으면은 송프로니 200불에 사고, 그러면 100불이라는 돈 중에서 내가 100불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내가 수수료, 커미션 10불만 가져가고 나머지 90불이 엔터사로 가요. 아티스트한테 간다라는 컨셉을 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되게 자유롭게 팬들이 해도 괜찮겠다.
그렇죠.
이거는 합법이다.
그러니까 난 우리 제니를, 난 제니의 팬인데 내가 제니 티켓을 100불을 주고 샀는데 사고 싶은데 암표 시장이라면 저 암표 상인이 뭐 돈을 가져가니까 아, 좀 싫어.
네. 약간 그건 좀 그래. 좀 기분 나빠.
근데 내가 이거 300불에 사도 500불, 1000불 주고 사도 돼, 난 제니면.
<laughs> 네.
왜냐? 그 돈이 제니한테 간대.
그거는 무한 환영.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resell 시장의 그런 그 인간의 어떤 그 팬덤, 그런 것들을 소비에 대한 그런 팬덤을 또 이렇게 자극한 거죠.
너무 좋아.
물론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겠죠.
와, resell 시장으로 또 수익을 또 얻게 되는 그런 엔터사들이네요.
네. 그래서 일단 조사 기간별로 일단 resell 시장을 보니까 resell 시장 규모가 우리 한국 한화로 한 12조에서 18조 정도 추정되고 있는데 이게 과거 얘기고 지금 뭐 여기 10배, 20배 막 성장이 어마어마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굳이 그러면 이 resale 시장에서 거래되는 표가 굳이 실물로 다닐 필요가 없잖아요. NFT로.
NFT로.
그렇죠.
그래서 NFT가 또 여기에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resale 시장도 어디로 들어가? 아까 마이홈 같은 플랫폼에 메타버스로.
그러면 메타버스로 들어가서 그거를 NFT로 결제하고.
그렇죠. 그렇죠. 아직은 거기까지는 안 갔는데 이제 그 다음 방향이 또 이 방향, resale 분야 이 시장이 엄청 크거든.
이 엔터 산업 중에서도 뮤직 쪽, 이게 정말 시장에서 빠르게 반등을 하는 그 이유를 이제 깊이 있게 파헤쳐 봤는데 이번에 우리에게 중요한 건 개별 기업들 아닐까 분석 좀 부탁드릴게요.
네. 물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IP 매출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YG 엔터테인먼트가 가장 뭐 좀 일단 매출 총이익률이 늘고 원가율이 떨어지고 그런 추세적으로 봤을 땐 좋아 보였고요.
네. 네.
그다음에 하이브가 뭐 일단 제일 관심사겠죠. 그래서 하이브가 2022년에 올해 이제 최대 실적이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하이브.
뭐 만약 BTS 공연 이제 오프 공연 시작하게 될 거고, 그다음에 우리 이제 M&A를 해가지고 이제 뭐 아리아나 그란데나 뭐 저기 저스틴 비버나 이런 해외 그 엔터 회사들도 인수해서 뭐 매출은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실적도 잘 나오겠죠.
네. 네.
걱정되는 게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그 대선 후보 시절에 그 문화예술 분야의 대체복무 방안에 대한 얘기 다시 한번 했어요.
대체 복무.
그래서 사실 BTS에 대한 공백에 대한 우려감이 있어서 주가가 못 오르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얘기를 며칠 전에 하니까 갑자기 주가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냥 제 발언만 한 거고 실제로 지금 면제를 해주겠다 안 해주겠다는 얘기 안 한 거거든요.
네. 아직은 모르죠.
그래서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TS의 매출 비중을 전체 하이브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계속 낮추고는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약간의 우려감은 상존하기 때문에 좀 주가가 조금 최근에 별 반등의 속도가 좀 느리고 있고요.
줄이고 있죠. 네, 그다음으로 SM이요.
SM은 작년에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왔어요. 작년에 매출액이 한 7천억에 7,015억에 영업이익이 한 685억 정도 나왔는데 아까 IP 매출 높았었죠.
네.
굉장히 제일 높았었죠.
굉장히 높죠.
그래서 IP 실적이 일단 좋았고 그다음에 앨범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오.
그래서 팬덤 경쟁력을 좀 입증을 했고 그리고 순이익이 한 1,234억 났어요.
네.
근데 이상하죠. 왜냐면 영업이익이 685억 났는데 어떻게 순이익이 1,200억 나와?
그러게요. 이게 왜 숫자가 이상한데요?
그 영업 외 이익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아까 디어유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JYP에 팔았어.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래서 그게 순이익으로 그 매각 차익이 그렇죠.
이익으로 잡히는구나. 네.
그래서 영업의 수익으로 디어유 관련돼서 지분 평가액이 한 700억 정도 됐고 그다음에 거기 매각에 따른 영업이익이 한 1,197억 정도 JYP한테 판 거.
네.
어쨌든 디어유의 지금 1대 주주가 SM, 2대 주주가 JYP가 된 거예요.
JYP.
네.
그리고 또 무려 배당도 했잖아요.
그 배당도 했어요. 맞아요.
배당 이슈도 있었고요.
그래서 배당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이제까지. 네.
처음이네요, 이번에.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2019년 이후에 이제 그 운용사들이 SM한테 막 주주서한을 보냈었어요.
네.
이제 불만이 있었던 거지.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발 배당 좀 해라. 배당을 어떻게 니네 한 번도 안 하느냐. 그래서 주주환원을 위한 배당 정책 30%.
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왜 이렇게 적자 기업들 계속 끌고 가느냐. 그래서 그런 것도 정리 좀 해라. 그런 얘기들이었었어요.
개선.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받아들여서 요번에 배당도 처음 하게 된 거였었습니다.
처음으로.
네. 올해도 SM도 좀 괜찮게 봐도 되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JYP.
네, JYP. JYP는 이제 꾸준한 게 이 장점이에요. 여긴 꾸준하게 해요.
꾸준하게.
뭐든 꾸준하게. 그래서 한우물 파기 기업이라고 보통 하고요.
네.
아티스트 IP 개발하고 제작에만 집중해 왔어요. 그러니까 돈 되는 거 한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엔터 상장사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익성을 좀 자랑합니다.
와.
그래서 아까도 그 표, 저기 그래프 보셨지만은 앞에 그래프에 보면은 제일 높은 그 수익성을 자랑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매출총 이익률이 50%대예요.
와.
아까 GPM이 이제 70%까지 갔었다 좀 내려왔잖아요.
살짝 떨어졌죠.
근데 여기는 이제 50%대고 OPM 영업이익률이 20%대예요.
20%대.
그래서 부대 비용과 판관비, 이게 OPM은 영업이익률은 이제 간접 비용을 뺀 건데 간접 비용이 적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판매 관리비나 일단 부대 비용도 가볍고, 이 산업보고서에서 이렇게 얘기 나온 거 보니까 고마진 IP 매출 성장하고 아티스트들 그 세대 교체가 정확히 지금 맞물려 있대요. 그리고 또 공격적으로 또 메타버스 플랫폼 이런 것들을 지금 시너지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디어유 지분도 사면서 이런데 메타버스에 지금 진출을 하고 있고, 또 트와이스 앨범 판매량이 계속 올라가요.
네. 네.
그래서 70만 장으로 이제 50만 장이 그 전이었는데 70만 장까지 올라서 최대 기록을 지금 내고 있어요.
이야. 네.
리퍼블릭 레코드를 통해서 이제 미국 진출 이제 하고 있고, 또 스트레이 키즈라고 해서 이게 작년 8월에 정규 앨범 나왔는데 130만 장 팔렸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트와이스가 얼마 70만 장이잖아요.
70만 장?
근데 이제 스트레이 키즈가 130만 장, 예, 더 많죠.
더 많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앨범들이 계속 나와서 일단 굳히기 전략이 계속 가고 있는 거고, 또 하나 이건 사담인데 제가 JYP의 집밥을 먹어봤어요.
네. 네. 에이, 설마.
그래서
집밥이라면 진짜 말 그대로 집에서 밥을 해주셨나요? <laughs> JYP가요?
왜 이래? <laughs> 네. JYP 집밥. 네, JYP를 집이라고 읽잖아요. 그래서 왜냐면 JYP의 그 집밥이 옛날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나왔어요.
네.
저기 그 공중파. 거기 보면은 사무실에 그 식당이 너무나도 잘 돼 있어요.
네. 아니, 엄청 맛있다면서요, 거기가.
엄청 맛있고 다 유기농. 다 유기농인데, 근데 제가 느낀 점만 말씀드릴게요.
먹어보고 싶다.
뭐 제 사담을 얘기하면 안 되고 지금 투자와 관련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떻나요? 네. 네.
거기 가서 이제 초청을 박진영 씨한테 초청받아가지고 이제 사옥을 이전했어요. 이전해서 이제 그 올림픽공원 근처로 이전을 했는데 거기서 밥도 집밥도 먹고 인사도 하러 갔는데 개인적으로 느낀 건 굉장히 알뜰살뜰하다.
알뜰살뜰하다.
그리고 직접 손수 관여한 일들이 많구나. 그리고 애정이 많구나.
네.
그리고 직접 대표가 열심히 영업도 하는구나.
YG 엔터에 대해서는 올해는 정말 풀가동하는 때다. YG 엔터는 빅뱅도 컴백하고 블랙핑크도 저 연말에 이제 정식적으로 완전체로 활동하면서 앨범 나가고, 그리고 또 2020년에 데뷔한 그 보이그룹 그 트레저가 있어요.
네.
이 그 신세대 교체가 좀 제대로 돼가지고 올해 1분기 앨범 판매량이 70만 장 지금 기록을 이미 했습니다.
완전 호황기네요, 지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엔터사는 아니지만 아까 디어유 말씀드렸죠.
디어유 쪽 살펴봐야죠.
네, 디어유는 이제 다 좋아요. 아까 설명 다 드렸어요. 다 좋은데 이게 이제 상장한 지가 아직 6개월이 안 됐어요.
네.
근데 보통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공모주 청약을 할 때 수요 예측을 하거든요. 이제 lock-up을 걸어서 수요 예측에서 많이 물량을 배정받는 대신에 6개월 뒤에 팔 수 있다라는 그런 제도가 lock-up 제도예요.
네.
네, 근데 네, 그게 이제 5월 12일이더라고요.
이게 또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보니까 작년 11월 12일 날 상장됐으니까. 근데 그때 무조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계속 기업이 좋다면은 거기 가지고 있는 기관 투자가들이 그렇죠.
굳이 팔 필요 없죠.
아니면 팔더라도 또 딴 기관 투자가가 사갈 사람이 있겠죠.
또 들어오죠.
그럼 이제 overhang 이슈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뭐 이거를 지금 투자해야 되는지 언제 투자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그 메커니즘에 있는 거라서 그 lock-up이 풀리는 건 한 6월, 6개월 뒤인 5월 12일 정도까지는 일단 좀 지켜보자. 일단 그런 생각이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2022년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마이홈 서비스, 무궁무진한
어마어마한 여기서 이제 거래들이.
매출, 거래 이런 것들이 나오고 거기에 코인까지 가세하고 NFT까지 뭐 이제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은 글쎄요.
네.
그러니까 가보지 않은 산업이라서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1편, NFT 1편에서 봤던 그런 일들이 실제적으로 이런 엔터에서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뮤직 엔터가 사실 상장된 엔터사들도 있고, 그리고 상장이 안 돼 있지만 계열사, 카카오 계열사 엔터 회사들도 있어요. 근데 좀 주목을 할 만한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만 소개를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카카오 계열사인 하이업 엔터테인먼트라고 있고요.
어디가 있나요? 네.
거기에 스테이씨라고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걸그룹인데, 예.
스테이시, 네.
중국 기획사가 한국에 그 진출한 기획사가 있어요.
어딘가요?
그 위에화 엔터테인먼트인데요. 여기가 이제 옛날에 우주소녀라고 이제 그 한중 그 저기 아티스트를 섞어서 만든 그런 거는 당연히 중국 기획사니까 그랬겠죠.
우주소녀. 네네.
그래서 위에화 엔터테인먼트의 에버글로우라고 있습니다. 아디오스도 있고, 그다음 라디다단가 뭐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좀, 근데 이 아티스트들이 팬덤이 다 유럽이에요.
오, 신기하네요, 그건 또.
네, 그러니까 이게 아디오스 같은 것도 그 곡을 들어보면은 굉장히 그런 그 약간 러시아 쪽, 약간 유럽 쪽.
유럽 쪽을 타겟으로 한 느낌이 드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음악이 딱 귀에 탁탁 감겨요. Adiós 한번 나중에 꼭 한번 들어보세요.
오, 네.
네. 끝으로 이제 엠넷 얘기하겠는데, 엠넷은 이제 정말로 큰 미디어 채널이잖아요. CJ 엔터테인먼트의 전문 음악 채널이고, 엔터 산업이 아까 2005년부터 확 올라왔다 그랬죠?
그쵸. 네. 네.
같이 올라온 거예요.
오.
마마라는 어떤 그런 그 시상식, 그러니까 연간 행사.
매년 또 MA, MA, 알죠.
아시죠?
네, 네.
마마에서 이제 옛날 2NE1도 많이 했었지만은 그런 것들을 계속 뭐 일본, 홍콩, 이렇게 아시아를 돌아다니면서 팬덤을 만들었고, 그래서 사실 이 엔터의 중심에는 엠넷을 빼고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근데 여기가 이제 거의 채널로 국한된 게 아니라 최근에는 플래닛 999라고 이제 한중일 그런 그 경연대회를 했었어요.
플랫폼 같은, 네.
네. 근데 거기서 아이돌 그룹을 이제 뽑아서 케플러라는 그 아티스트 그룹을, 아이돌 그룹을 만들었고요.
아직 상장은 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모니터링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떤 NFT나 플랫폼 쪽으로, 메타버스 쪽으로 이제 편입이 되는지 그런 것들이 아마 지각 변동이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해외 엔터 쪽 그리고 ETF들도 알려주시죠.
네. 사실 이제 ETF가 딱 뭐 해외 음악 뮤직 관련 ETF는 하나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뭐 미디어 뭐 이런 건데, 일단은 뮤직 관련 ETF는 SUBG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전 세계 음악 스트리밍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거고, 당연히 이 안에는 뭐 스포티파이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오디오, 비디오 그 스트리밍 관련 제품과 서비스 개발, 제조, 배포, 판매하는 회사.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 IEME는 미디어 OTT 쪽, 그러니까 방송, 게임, 뭐 디즈니, 뭐 넷플릭스 뭐 이런 회사들이 들어가 있고, EA, 블리자드 게임 업종도 들어가 있고, 좀 복합적인 거고, 근데 뮤직은 없어요.
네.
그리고 VOX는 OTT 5G 기업이고요.
네.
그리고 XLC는 이제 그 스탠다드 푸어스 그 500 지수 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하는 업종인데, 뭐 이제 방송국 같은 채널이죠.
커뮤니케이션 쪽.
우리 뭐 JTBC 같은 J컨텐트리 뭐 이런 그런 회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뮤직 엔터들 종목들을 갖고 있는 ETF는 SUBG가 대표적인 거 딱 하나고요.
네. 네.
상장한 지 1년 이제 딱 돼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그 ETF가 구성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이 그래프 보시면은 다른 ETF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하락폭이 크고 있습니다.
네, 표로 확인을 해보죠.
그리고 사실 그 스포티파이나 이런 것들의 하락도 있었지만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저기 요 엔터 말고도 그 스트리밍 서비스 하는 회사들이 좀 많이 주가가 빠졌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관련해서, 근데 최근에 반등은 나오고 있죠. 살짝 나오고, 예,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미국 엔터들은 조금 더 관심 있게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네.
왜냐하면은 좀 오픈되어 있는 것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또 개별 기업들은 어떨까요?
네, 그래서 개별 기업 말씀드릴 건데 개별 기업이 이제 스포티파이, 뭐 디즈니, 넷플릭스, 폭스 있는데 사실 여기도 스포티파이 하나만 정도만 보지 나머지는 뭐 디즈니나 뭐 이런 넷플릭스나 폭스는 이게 뮤직 엔터 쪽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약간, 네, 이질감이 있죠?
이질감이 있죠. 그래서 금리 인상 우려에 따른 타격이 이미 성장주들이 받아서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파란 그래프가 스포티파이거든요.
네.
근데 스포티파이도 지금 이제 네, 흐름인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엔터 회사들이 빠른 거예요.
스포티파이. 쭉 흐름이 <laughs> 썩 좋진 않네요. 네.
이건 반대야, 지금 미국은.
그렇네요.
왜냐면은 엔터 회사들이 뭘 해야 된다고 이젠 메타버스나 글로 가야 되는데 스포티파이는 옛날 사업을.
이제는 메타버스, NFT 아직도 스트리밍만 하고 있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저기 미국의 그 애플이나 미국의 뭐 저기 아마존 같은 회사가 지금 우리 엔터 회사에 있는 거인 거예요.
네. 우리나라에 있네요.
네.
와.
이제 조금 이제 이 우리 위치, 우리나라 엔터 산업의 위치를 좀 한번 보시는 계기가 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해외 ETF 소개는 했지만 그렇게 추천은 이제 정말 엔터는 이제 완전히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산업이 돼버려가지고 정말 할 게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엔터 산업도 이제 단순하지 않고 지금 쭉 말씀드렸지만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활동 분야의 재창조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이 안에서 뮤직, 미디어, 게임 이런 것들이 모두 integration 돼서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예, 이게 가장 주된 핵심 내용이고요.
다 메타버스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네.
그래서 그 메타버스 안에 들어가서 거래를 NFT로 하고 거래 수단은 코인으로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코인으로.
그래서 저 같은 카세트 테이프 세대인 그 응답하라 1988 세대에게는 이 화성 침공 같은 얘기예요, 사실은.
네.
근데 현실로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임프로님도 위버스도 가입하시고, 덕질도 하시고, 콘서트도 가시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너무 살기 힘들어요. <laughs> 적응하기 힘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려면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에 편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여의도백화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투자 정보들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